네, 한 주 입질을 합시다. 가스공사. 어, 밑으로 깔아보지 뭐. 네, 사 대 이제 지지라인을 잡고 하셔야 됩니다. 사 대 지지라인, 지지라인은 조금 아래로 보면 한 삼만 오천 원대 지지라인이 돼요. 조금 위로 보면은 삼만 육천 원, 두 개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가스공사도 매도하신 분은 살짝 일 차 매수 해놔야 된다고, 일 차 매수 해야 될 것 같고, 가스공사 열 주만 추매. 씨, 가스가 안 나오기만 안 나와봐, 씨.
우리 여러분 가스공사 있잖아요. 어찌하지? 나는 그 여러분 유전 그, 아, 유전이란다. <laughs> 가스. 아무튼 뭔가를 시작을 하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이쪽에 뭐라도 하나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가스. 그래서 가스공사 우리 진달래 언니 어떻게 하지? 한국가스공사 신규 매수. 가스공사 없는 사람 팔 번. 가스공사 없으신 분 팔 번. 같으면 팔 번 적는 사이 한 주 사겠네. 현재가부터 한 주씩 아래로 까세요. 열 주를. 오만 원까지. 내가 팔으라 그랬어요. 오늘 사라 그랬지. 여러분이 봐도 진짜 말 안 듣죠. 저 힘들겠지. 오늘 열심히 사라 그러면 열심히 팔아 그러. 힘들지 않겠어요? 아, 머리가 가려워.
현재가 한 주만 사면 안 될까요? 여러분, 가스공사 제발. 진짜 나를 울린다 진짜. 내가 왜 이리 사정을 해야 되는 거야? 하, 힘들다 힘들어. 가스공사 추매. 아까 오전에 고점에서 하신 분 살짝 추매해 주세요. 가스공사 신규 열 주 매수. 가스공사 없으신 분들은 소량만 마지막 매수합니다. 일 차 가볍게.
지금 사면 좀 물릴 수 있으니까 많이 살 필요 없어요. 이수도 신고가네요.